유럽 전차 시장에서 한국과 독일의 2파전이 치열한 가운데 독일 최대 방산 기업인 KMW와 라인메탈이 서로 물어뜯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두 기업 간 사이가 좋지 않다는 풍문은 있었지만 서로의 멱살을 잡고 법원까지 끌고 가면서 갈등이 표면화된 것인데요. 이 때문에 두 기업에서 공동으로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레오파르트2 전차의 수출에 적신호가 떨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독일 장교가 레오파르트 전차의 실태를 폭로하여 독일 방산업계가 한바탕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독일 방산이 제 발에 걸려 넘어진 틈을 타 한국 방산이 유럽 시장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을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전차 시장을 꽉 잡고 있었던 독일의 레오파르트2 전차와 가장 현대화된 3.5세대 전차이자 레오파르트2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유럽 방산 시장을 침공하고 있는 k2 흑표 전차의 맞대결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폴란드에서 K2가 승리했고 올해 초 노르웨이에서 레오파르트2가 승리하면서 현재까지의 전적은 1대1입니다. 독일과 한국의 다음 격전지는 전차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는 루마니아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독일 방산에 실망하고 폴란드의 행보를 그대로 따라 한국의 새로운 방산 파트너가 되기를 원하고 있는 루마니아이기에 K2 전차의 승률이 매우 높아 보이지만 루마니아 국방부에서는 레오파르트 2A7을 여전히 고려하고 있기에 아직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독일 방산에 악재가 될 대형 사건이 발생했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레오파르트2 제조사끼리 내분이 벌어진 것인데요. 최근 레오파르트2를 공동 개발한 독일의 두 방산기업이 레오파르트2 전차의 저작권을 두고 법정 다툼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레오파르트2 전차는 독일의 방산기업 KMW와 라인메탈이 합작하여 제작된 전차입니다. 레오파르트2의 차체와 구동계를 KMW에서 개발했었고 포신과 탄약, 사격 통제 시스템 등 포탑 부분은 라인메탈에서 개발을 도맡았었습니다. 사실상 레오파르트2 전차에 대한 권한을 두 기업이 나누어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그런데 지난 3월 중순 라인메탈의 CEO 아르민 파페르거는 MGG와 인터뷰에서 우리는 우리 자체 지적 재산권을 기반으로 1000대의 레오파르트 2A4 전차를 생산했다라며 레오파르트 2A4 전차에 대한 라인메탈의 저작권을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KMW 측에서는 라인메탈의 주장에 대해 저작권을 침해하는 거짓 주장이라고 강하게 반박하며 라인메탈이 소유한 저작권에 대한 권리 정지 선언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라인메탈에서 거부했고 KMW에서 법정에 금지명령을 신청하면서 법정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두 기업 중 어느 쪽의 주장이 맞는지는 독일 법원에서 판결되게 될 텐데요. 문제는 기업 간의 저작권 분쟁은 최소 수년은 걸리는 초장기전을 각오해야 하는 싸움이라는 점입니다. 한두 푼이 걸린 문제가 아니니 당연한 일이지만 하필이면 타이밍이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다. 두 기업에 합작해서 개발한 레오파르트2의 최신 개량형인 레오파르트 2A7과 차세대 차륜형 장갑차인 복서의 수출 추진에 힘을 모아야 할 시기에 서로 물어뜯으며 진흙탕 싸움을 시작한다면 독일 방산 수출에 큰 차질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저작권 재판의 시작일이 바로 지난 2일이었는데 재판에 들어가기 직전 두 회사가 극적인 합의를 이루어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두 회사 역시 지금 싸우게 된다면 유럽 시장을 집어삼킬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한국의 배만 불려주는 행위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재판 대신 합의를 진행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레오파르트2 전차의 저작권이 어느 쪽이 주도권을 가지게 되는지는 여전히 판가름 지어지지 않았기에 분쟁의 씨앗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언제 다시 두 기업 간의 내분이 시작될지 모르는 일이기에 독일 방산의 불안 요소만 까발려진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독일 최대의 방산기업인 두 기업은 그동안 협력을 통해 레오파르트2 전차와 복서 장갑차 등 독일의 주력 기갑 차량을 제작해왔었지만 정작 KMW와 라인메탈은 앙숙이나 다름없는 사이였는데요. 몇 년 전 독일 방위산업의 경쟁력 증진을 위해 독일 정부에서 나서 라인메탈과 KMW의 인수합병을 미뤄줬었지만 두 기업 CEO 간의 개인적인 경쟁관계 때문에 성사되지 못했었습니다. 유럽 방위산업을 독일이 완전히 집어삼킬 수 있었던 기회가 두 기업의 CEO가 사이가 나쁘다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무산됐었던 것이죠. 게다가 KMW는 르클레르 전차를 개발했던 프랑스 넥스터와 합병을 진행하고 라인메탈과 경쟁 구도를 강화했었습니다. 국가적인 경쟁자인 프랑스와 손을 잡아버리니 두 기업의 합병을 바라고 있었던 독일 정부의 입장에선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최근 독일 기갑 장비의 불량 이슈 역시 두 기업의 불협화음 때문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독일의 신형 보병 전투차 푸마는 라인메탈과 KMW의 또 다른 공동 프로젝트의 결과물로 개발 과정에서 난항을 겪으며 수없이 도입이 지연되었다가 2021년에 들어서 간신히 실전 배치가 시작됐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2월 나토 합동훈련에 참가할 예정이었던 독일군의 푸마 장갑차 18대가 동시에 고장을 일으키는 말도 안 되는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훈련까지 겨우 2주를 남겨둔 시점이었기에 구형 마르더 장갑차가 대신 훈련에 참가해야 했었죠. 이 때문에 독일군에서 진행 중이던 푸마 도입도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전면 중단되기도 했었습니다. 기갑 차량에서 한해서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독일에서 만든 장갑차라고 하기엔 믿을 수 없는 일이었는데 서로 못 잡아 먹어서 안달인 두 기업의 관계를 알고 나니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독일 방산의 악재는 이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레오파르트2 전차의 최신 개량형인 레오파르트 2A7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익명의 독일 장교가 언론을 통해 폭로하며 독일 전차 수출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지난 28일 폴란드 언론에 한국이 유럽 전차 시장을 정복할 것인가 라는 제목의 기사가 보도됐었습니다. 본 기사에서는 K2 전차가 독일의 레오파르트2를 밀어내고 유럽 방산 시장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인지 각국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분석했는데요. 유럽 전차 전문가들은 노르웨이에서 진행된 테스트를 통해 K2와 레오파르트2 전차의 성능은 동등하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노르웨이 수주전에서 K2가 패배했던 것은 경력의 차이 때문이었다고 설명했는데요. KMW의 컨설턴트이자 방위산업 분석가인 니콜라스 드러몬드는 K2 전차에 비해 레오파르트2가 가지는 중요한 이점은 프로젝트의 성숙도와 20개국이 넘는 다양한 지역의 광범위한 공급망이 형성되어 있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용자 국가가 자체 공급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소스에서 저렴한 교체 부품을 쉽게 구할 수 있다며 그동안 레오파르트2가 유럽에서 쌓아온 기반이 있었기에 노르웨이에서 K2 대신 레오파르트2를 선택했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주장에 대해 다름 아닌 레오파르트 2A7을 운용하고 있는 독일군 관계자가 나서서 반박했다고 합니다. 익명의 독일 장교는 새로운 레오파르트 2A7이 개량이 아닌 공장에서 완전히 새롭게 생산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독일 장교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더 이상 그것이 수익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레오파르트 2A4의 금속의 피로한도가 한계에 달했기에 torsion bar가 휘어지며 차체에 파고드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A4를 A7으로 업그레이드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는 A4에 기반하여 제작된 레오파르트 2A6도 마찬가지입니다라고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기존에 보유했던 레오파르트 2A4, 2A6 전차를 업그레이드 받으려 했던 서방 국가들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입니다. 덕분에 K2 전차와 레오파르트 2A7이 동등한 무대에서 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앞서 KMW 관계자의 언급과 다르게 레오파르트2 부품 공급망은 상당히 망가져 있다고 하는데요. 독일군 조자 레오파르트2 전차의 예비 부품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가동률이 극히 떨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레오파르트 2A7은 전차를 완전히 새로 만들어야 하기에 그동안 구축해온 인프라가 무용지물이 되어버릴 상황에 처했습니다. 시대 전환을 선언한 독일 정부가 국방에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으며 군과 방위산업을 복구하려 하고 있지만 그보다 한국이 폴란드를 기점으로 유럽의 방산 인프라를 구축하여 경쟁력 있는 서비스 기반을 확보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요. 레오파르트2와 K2가 이제 유럽에서 고객들을 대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의 질이 동등해진다는 것이죠. 독일 방산업계의 삽질로 폴란드의 선택이 옳았다는 사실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독일 대신 한국을 선택했던 이유는 독일이 레오파르트 2A7을 한 달에 한 대를 약속했던 것에 비해 한국은 5년에 K2 980대를 약속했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허풍이 아니었다는 건 한국에서 K2 전차 조기 납품에 성공하며 증명이 완료됐었죠. 앞으로 5년 뒤면 폴란드는 독일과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보다도 더 많은 전차를 보유한 국가가 됩니다. K2뿐만 아니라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 천무 다연장 로켓 등 한국 무기 대규모 도입을 통해 단숨에 유럽의 군사강국으로 도약하는 것을 노리고 있습니다. 완벽한 계약 이행으로 100%가 아닌 200%의 만족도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폴란드를 잇은 독일은 뒤늦게 외양간이라도 고쳐보겠다고 폴란드의 레오파르트2 전차를 위한 공동정비 보수센터를 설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에서는 오로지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해 설립을 허가해줬다고 말하며 K2 전차 도입과 함께 레오파르트2 전차가 도태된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독일에서 포신도 파워팩도 받아 쓰던 한국 전차가 이제 독일이 차지하고 있었던 유럽 전차 시장을 집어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전 유럽의 K2 전차가 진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그날까지 한국 방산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